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건강하셨죠? 오늘은 하늘이 매우 맑고 바람도 시원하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날이네요. 집에만 계시지 말고 바깥 나들이 계획하십시오. 여러분 너무 좋은 날입니다. 함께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본에 우찌무라 간쪼라는 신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감사는 은혜에 대한 마땅한 응답이라고 말하며 이 세상에 세 가지 저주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믿어보려 하지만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버림받은 심령입니다. 둘째는 설교를 듣거나 성경을 읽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한갓 세상 지식으로만 여기는 것입니다. 셋째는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런 삶이 바로 저주받은 인생입니다. 이렇게 우찌무라 간쪼라는 신학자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아주 조심할 점은 하나님을 믿어지지 않는 그 심정, 이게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제 나름대로 판단해 버립니다. 뭐 안 믿어도 되겠지. 자기 판단이 안 믿어도 되겠다 하니까 안 믿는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는 이런 영혼은 버림받은 영혼이라는 말씀입니다. 또 설교를 들어도 저 사람 세상 만사에 섞어 가지면서 많은 상식과 지식을 동원하면 어유 지식 있네. 그러지만은 하나님 말씀 꼬박꼬박 강해하고 그 하나님 말씀 중심 가운데서 비틀어지지 않게끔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설교를 하는 설교를 들어야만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사에다 많이 비교하면서 뭐 이러쿵저러쿵 하는 사람들의 설교를 어이구 지식 있네 저 사람 이렇게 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에 불과합니다. 한갓 설교가 아니라 세상 지식으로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간쪼라는 신학자 말합니다.
원망과 불평이 있으면 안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설교를 들으면서도 원망하고, 아이고, 저 내 뜻에 안 맞네. 왜 저 사람은 저래? 설교자는 왜 저렇게 설교를 하는가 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자기의 못마땅하게 생각한다면 그 어떤 이야기, 어떤 제스처, 어떤 믿음도 그 사람을 행복으로 이끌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선 오늘 제가 이 거룩한 시간에 거룩한 하나님 말씀의 설교를 들을 수 있게 축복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조용히 순명하면서 앉아 귀를 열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만이 그 사람이 행복으로 인도되고 만족감을 얻는 것이지, 아이, 저 친구 싫어, 저 설교자 싫어, 저 목사 싫어, 저 신부 싫어, 뭐 이렇게 한다 하면 한없이 그 사람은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그러한 불행한 설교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많이 경험하지요? 경험합니다. 최소한도 주일날 설교를 듣게 됩니다. 강론을 듣게 됩니다. 그 강론 말씀, 설교 말씀 들을 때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는 그러한 심령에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바로잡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이런 나쁜 습관들, 뭐 그뿐이겠습니까? 흡연, 뭐 운동 부족, 좋지 않은 식습관 및 알코올 섭취, 이런 것들이 다 나쁜 습관, 사람을 12년 더 늦게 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International Medicine 잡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담배 피는 거, 운동 부족하는 거, 좋지 않은 식습관, 알코올 섭취, 이 네 가지 지적했습니다. 혹시 아직도 여기에 머물러 계시는 분 있다 하면은 이 시간을 기해서 멀리 하셔야만이 되겠다고 권고해 드립니다. 오슬로 대학의 엘리자베스 카빅 박사는 5,000명의 영국 성인을 20년간 추적 조사했다고 합니다. 대상자 중 네 가지 나쁜 습관이 있는 사람은 314명이었으며 이 중 91명은 연구기간 중에 사망했습니다. 반면 네 가지 습관이 없는 387명의 건강한 사람의 경우 연구기간 중 사망한 사람은 32명에 불과했습니다. 그 10분의 1도 안 되네요.
노화를 앞당기는 위험한 행동은 흡연, 담배 피는 것입니다. 남성은 하루 3잔 이상, 여성은 2잔 이상의 술을 마시는 것, 술 마시는 것도 노화 촉진 하나입니다. 그리고 주당 2시간 미만의 운동을 하는 것과 채소와 과일을 하루 3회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습관이 복합된 경우 사망의 위험성은 더욱 증가했으며 결국 신체 나이를 건강한 사람들에 비해 12년 더 늦게 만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쁜 습관이 12년 더 늦게 하고 사망의 위험성을 높인다면 분명 좋은 습관, 건강한 습관은 사람을 건강하게 하고 12 이상의 생명을 연장해 줄 것이 당연합니다. 습관 중에서도 최고의 습관은 바로 모든 것에 감사하는 습관입니다. 모든 것에 감사하는 습관입니다. 태산도 요즘에 아주 두드러지게 건강해지고 있는 것을 제가 느끼고 체험하고 있습니다. 종합검사를 제가 받았거든요. 그랬더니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혈당도요 100 전후로 내려왔고요. 또 혈압도 115에 60입니다. 아주 정상 중에 정상이죠. 그리고 그 뼈에 있는 골다공 검사를 제가 했거든요. 그랬더니 여러분 제가요 그 상당히 위험지수까지 내려갔었어요. 그런데요 90%로 올라왔습니다. 너무 아주 좋은 현상이죠. 그래서 제가 먹는 것이 개선했거든요. 한 9개월, 10개월 전부터 채소 샐러드로 제가 삼시세끼를 먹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식습관 꼭 개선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채소요. 우리가 옛날에는 구하기가 여러 가지로 구하기가 힘들었는데 지금은 간단하대요. 코스코를 저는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코스코에 가면요, 이미 준비된 여러 가지를 혼합해서 만들어 놓은 그 채소 봉다리가 있습니다. 보통 한 6불, 5불 전후 그런 봉지들을 한 4봉 사면은 하루에 두 끼씩 해갖고 일주일은 무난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각종 과일, 사과 같은 거라든가 딸기 같은 거라든가 무슨 넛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혼합해서 이렇게 먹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놀라울 정도로 제 건강이 좋아지고 회춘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걷고 움직이는데 아주 가볍고 경쾌해져 가지고 날마다 걷는데 즐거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꼭 식습관 개선하셔서 100세로 가는 길 태산과 함께 건강하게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좋으시죠? 좋으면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으로 태산 격려해 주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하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